오늘은 금강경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금강경 풀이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 금강경을 여러 가지 그 방법으로 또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해석한 것이 많습니다. 금강경 해석의 종류, 그 인도 4, 5세기의 무착 스님이 18주처 18주처가 그 초지에서부터 저 등강 묘각까지 그 나눠가지고 그 밑에 마지막에 그 여래지, 여래지까지 이렇게 그 연결한 그런 그 해석이 있고, 또 그 무착의 동생입니다. 이 세친이라는 분이 27, 27 그 어단, 어심어자, 끊어단자, 그 27가지로 이렇게 그 분해해 가지고 어떻게 그 망념을 끊어 나가고 그 금강경을 금강경의 본뜻을 가지고 그 27어단으로 이렇게 나눈 그런 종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오가해라는 것이 우리나라에서 대세를 이루고 있는데, 오가해는 그 오가, 그러니까 다섯 분, 오가는 규공, 혜능, 부대사, 야부, 종경, 이 다섯 그 선사의 그 금강경 해석을 규합해 가지고 그 함허 덕통선사가 자기의 금강경 서리를 합해 가지고 만든 것입니다. 그 분단은 중국의 소명태자의 32분, 소명태자의 그 32분단으로 나눈 그것을 합쳐가지고 만든 것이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오가해 금강경이다. 오가해 금강경이 우리나라의 대세를 이루고 오가해 금강경 이외에는 금강경 축에도 여치를 못합니다. 이렇게 대세를 잡은 오가해 금강경도 사실은 육가해입니다. 육가해. 함허 덕통선사가 자기의 그 금강경 서리를 합친 것이 그 소명태자의 32분에다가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만든 것이 금강경인데, 오가해 금강경이지만은 엄밀히 따지면 육가의 금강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대충 5분의 금강경이 있습니다. 5분의 금강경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그 조계종에서 그 한글 대장경을 만들 때 그때 그 탄허 스님이 주체를 대 가지고 아주 경전 연마에 그 일가견을 있는 사람들을 모아 가지고 한글 금강경을 그 책을 만들자 해가지고 모였는데, 그때 그 두 기류가 형성됐습니다. 한쪽에서는 한글 금강경이니까 쉬운 말로 쉽게 편하게 좀 빨리 이렇게 그 해석하고 만드는 것이 좋다 해가지고 그렇게 지향하는 분들이 계셨고, 또 명봉 조응준 그 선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 호리저 천리 형격인데 털것만한 것이 그 벌어지면은 결과적으로는 하늘과 땅 같은 거는 해석의 차이가 있는데 부처님 경을 그렇게 만들 수 없다 해가지고 그분이 그래서 은퇴를 했습니다. 은퇴를 하고 저 전라북도 운장산 밑에에 암자를 하나 마련해 가지고 거기에서 수행을 하시다가 병을 얻었습니다. 병을 얻었는데 그 병 간호를 하는 그 아주머니하고 산다 이렇게 돼 가지고 경책을 받고 이렇게 제명 비슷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 아픈 몸으로 그 운장산 밑에서 그 아주 경전 연구 또 해석을 많이 했습니다. 이분이 창안한 것이 5분의 금강경입니다. 5분. 5분이라는 것은 계정혜 사막하고 그 다음에 해탈하고 해탈지견신, 해탈 지견심, 이 다섯 개시 5분인데 그 금강경의 선정적인 해석이 아니라 아주 교정적인 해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강경 오가에는 5대가들이 아주 그 도를 깨치신 어른들이 그냥 한마디서 이렇게 해석한 것은 선정적인 해석이라면은 이 사람 표준의 그 말씀이 아니고 그 불가의 5분 향례라는 이 그 진리의 세계의 금강경을 맞춰가지고 해석한 것이 5분의 금강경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를 엮는다면은 이 외에도 많이 있지만은 도의 그림 도자, 말씀어자, 해석했자, 도의 금강경이라는 것은 이제 저가 그 금강경을 62분으로 나눠 가지고 이와 같은 그 금강경 62분으로 나눠 가지고 이렇게 편집을 했는데, 여기는 점과 선과 그 다음에 각, 삼각이죠. 그 다음에 방, 사각, 그 다음에 원, 둥근, 점선, 각방원 이 다섯 가지 모양, 그러니까 공간적인 각방원과 또 선의 점과 선을 연결해 가지고 금강경을 그 내용이 어떻게 생겼는가, 줄거리가 어떻는가, 그런 것을 아주 세밀히 나눈 것이 제가 만든 도의 금강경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각 가문마다 그 금강경 해석이 다르고 많은 선사들께서 금강경을 해석하셨지만은 그것을 일일이 다 여기서 말할 수는 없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공부하고자 하는 것은 오가의 금강경과 오분의 금강경과 또 도의 금강경 이 세 가지가 주가 되는데, 오가의 금강경은 그동안 많은 그 분들이 강론을 하셨고 또 오분에도 강론을 하셨는데, 저는 제가 개발한 오가의 금강경을 이 금강경 해석의 종류에 이어 가지고 앞으로 아주 세밀하게 이 그림과 같이 연결되게 이 금강경, 도의 금강경은 제1강의에서 아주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서 이번 시간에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래서 금강경 해석이 많이 있지만은 우리나라에서 현존하는 오가에는 오대가 스님들하고 함허 덕동선사의 그 당신의 그 금강경 서리를 합해가지고 여섯 분들이 그 해석한 선종적인 해석의 금강경이 오가해 금강경이고, 5분의 금강경은 금강경 첫머리에 보면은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내용이 처문지 성중에 나가서 밥을 빌으셔가지고 나눠 자시고 정명생활을 하면서 많은 대중하고 생활을 하시다가 옷을 가지런히 하고 발을 씻고 부자이자 해서 무명대중에 드셨다가 다시 출정하시고 수보리와 많은 대중과 그 담론으로 지혜를 밝히고, 그래서 해탈신 그런 그 법문과 마지막에 범소유상이 계시 허망하니 약견재상 비상 적견열이니라 하는 그 해탈지견신의 그까지 계신, 정신, 해신, 해탈신, 해탈지견신 이 5분에 의해 가지고 금강경을 해석한 것이 5분의 금강경이고, 제가 도의 금강경은 점선 각방문을 이용해 가지고 전체의 그 금강경을 연속극 드라마식으로 어떻게 연결되는가, 어떻게 조직이 되는가, 어떻게 그 나눠지가 구성이 어떻게 되는가, 금강경의 짜임새가 어떤 모양인가. 그래서 크게는 총설과 별설과 유통으로 이렇게 나눠난 것이 도의 금강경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